이거 현서 어제 그린 거랑 똑같네, 현서야?
그러게. 어떻게 똑같이 그렸지?
현서 이거 뭐야? 현서야, 요거 뭐야? 이거 엄마 물고기네? 응, 이거는 아기 물고기. 우와, 물고기 진짜 많다. 비누방울도 있어. 맞아. 또 뭐 있어, 현서야?
와, 그럼 선생님이 현서가 수영할 수 있게 물도 엄청 많이 꺼내줘야겠다. 물 엄청 꺼내볼까? 너는 왜 이렇게 예쁘게 했어?
<laughs>
어? 꽃머리도 하고. 우와, <laughs> 이게 뭐야, 놀랬어.
우와. 이게 뭐야? 현서 이게 뭐야?
선생님이 바닷물 어프 어프 할 수 있게 선생님 물을 많이 가져왔어.
어.
현서 꺼내볼래?
물이야, 물. 비닐물이네. 응, 꺼내봐, 현서가.
<laughs> 아니야, 발로 이렇게 해봐도 돼. 바스락바스락 소리 나네. 우와.
우와. <laughs>
<laughs> 미끄러.
지금 풍선 찔러봐봐.
이 풍선은 엄청 엄청 잘 날아다녀서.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우와, 이렇게 날아다닌대.
우와. 막 날아가.
현서 할 수 있어? 안에다가. 어?
어디다 짜서 넣어봐.
자, 친구야, 거꾸로 서봐. 우리 친구 거꾸로 서봐. 거꾸로. 그렇지. 쭉. <laughs> 그렇지.
우와.
좀 더 짜봐. 현서 좀 더 해도 돼. 쭉. 우와, 우리 현서 힘 진짜 세네. 쭉. 이만큼만 해볼까? 오, 선생님이 다른 색깔도 꺼내줄게. 색깔. 아직 그건 만지지 마세요.
마시면 안 돼.
<laughs> 만지면 안 돼.
<laughs> 잘해?
잠깐 기다려줘야 돼.
어.
우와, 이거는 더 진한 파란색이다, 그치?
<laughs>
쭉. 얘 거꾸로 서야 된다. 거꾸로 서야 돼.
어.
거꾸로 어떻게 서울까? 도와줄까? 너가 도와줘? 그래. 이렇게 선생님 잠깐 손 놔볼래? 이렇게. 그렇지.
아, 거꾸로 해서?
아, 우와. 우와, 우리 현서 진짜 잘하네. 쭉쭉쭉쭉, 쭉쭉쭉쭉. 우와. 너무 예쁘다. 우리 이제 이거 만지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 자, 선생님이 이거를요, 예쁘게 뚜껑을, 아, 뚜껑이란다. 지퍼를 닫아, 닫아, 닫아줄게. 닫아, 닫아.
쭉. 나오면 안 되니까 쭉. 이제 현서가 손으로 여기를 이렇게 문질러 주는 거야. 그러면 여기가 다 파란색이 된대. 헉, 어떻게 되는 거지? 해볼까?
우와, 안 묻어, 현서.
<laughs> 안 묻어. 엄청 신기하지, 그치?
신기하지? 안 묻어.
아니, 물감을 묻혔는데 어떻게 손이 안 묻나? 엄청 신기하다, 그치?
안 묻지. 안 묻어.
안 묻어.
그러니까 막 해도 돼.
쭉 이렇게 돼. 우와! 여기까지 갔어. 현서한테 더 가볼까? <laughs> 이렇게 쭉 해준 거야. 이 손이 기차가 돼서 쭉 밀어주는 거야. 우와. 쭉 옆으로도 이쪽으로도 밀어볼까, 현서야? 현서랑 같이 선생님이랑 슝!
우와.
우와.
<laughs>
<laughs> 우와, 엄청 큰 바다가 되고 있어. 우와. 더 밀어볼까, 현서야? 쭉, 쭉, 쭉. 우와, 선생님. 이건 안, 짜잔!
매직이다. 어.
여기다가 우리 바다 물고기 그려주자. 물고기. 뚜껑 열기 어려우면 말해. 선생님 도와줄게. 도와줄까요? 이거 파란색 할 거예요?
우와.
뿅! 됐다.
<laughs>
우와, 우리 현서가 색깔 엄청 잘 칠하네.
어.
그래도, 우와, 너 힘 진짜 세다. 우와. 우와. 그것도 해봐. 다 해봐. 선생님도 물고기 해볼게.
신났구만, 현서 신났어.
선생님 입도 해볼게. 현서 물고기 그려볼게. 우와. 도와줄까? 우와, 오렌지 색깔이네. 너무 예쁘다. 현서가 물고기 그린 것 같아. 우와. 당근인가? 오. 당근인가? 뿅. 어머.
우와. 아, 괜찮아요.
<laughs> 이거 괜찮은데.
응, 응. 저 낚시하네.
<laughs> 우와.
우와.
우리 보라돌이도 했고.
어?
오잉?
붙었어.
<laughs> 안녕?
<laughs> 어? <laughs> 붙었어.
<laughs> 우와. 아이고.
아.
돌기술 좋아하시는데. 오잉? <laughs>
우와, 그걸로 낚시하는 거 재밌다.
또 어떤 친구 해볼까? 선생님 돌고래도 해봐야겠다. 저거 짜잔! 우와. 돌고래 친구야. 안녕.
돌고래 친구.
돌고래 친구 여기도 있네? 좀 더 해봐.
우와.
됐다! 우와, 안녕!
친구다, 친구.
<laughs> 만났어.
우와.
엄마 돌고래, 아빠 돌고래인가? 응? <laughs> 우와, 여기다 다시 놔줄 거야? 좋아.
이번에 얘는 새우야, 새우. 이거 본 적 있어? 아, 새우 알아, 현서?
알아.
오, 우와, 똑똑하다.
<laughs>
현서는 불가사리도 알고 새우도 알고. 없네. 아빠, 아빠 어디 있어요? 아빠도 뒤에 가고 있지. <laughs> 지수 아빠시래. 우리 아빠 어디다 붙여드릴까? 아, 아빠 여기다 붙여드릴 거야.
음.
우리 조금만, 오, 여기다 붙는구나. 우와, 신기하네. 우와. 아빠가 지수랑 같이 재밌게 바닷가에서 놀고 있었대. 아빠가 조금 밑으로 내려가셨네? 우리 위로 좀 올려드릴까? 응, 올려주고 싶지, 그치? 선생님, 지수, 아니, 뭐지? 현서가 꾹꾹 해줘. 꾹꾹. 꾹꾹. 아, 됐다. 아빠?
엄마가 없네.
엄마, 선생님 대사인데? 엄마가 없네? 어디 갔지? 엄마 한번 불러볼까? 엄마, 나와주세요. 엄마. 어? 지수야, 엄마도 뒤에서 가고 있었어. 엄마 어디다 붙여드릴까? 아, 여기 사이에? 그렇지. 우와, 엄마랑 지수랑 아빠랑 재밌게 같이 바다에서 놀고 있는데, 바닷물에서 뭐가 꿈틀꿈틀 꿈틀꿈틀 나오고 있었어. <laughs> 누구지? 한번 불러볼까? 아, 궁금하다. 동글동글 동글동글 동글동글. 안녕, 내 이름은 문어야. 우리 문어 친구는 어디다 놓을까? 바다에 우리 수박 싹싹싹 썰어볼까? 쓱싹 쓱싹 수박 썰어보자. 우리 현서. 아, 그래, 잘한다. 우와, 이번에 잘라서 냠냠냠냠 맛있게 먹어요. 너무 맛있다. 배불러. 선생님 너무 많이 먹었더니 엄청 배가 이만큼이나 나온 것 같아. 우와. <laughs> 아, 우리 재밌어? 이번에 들고 한번 해볼까? 수박 수박 동글동글. 아, 바닥에 내려놓고 하고 싶어서는 동글동글 수박 수박. <laughs> 사탕도 먹어보는데 머리카락 같기도 하고 너무 신기하다. 이것도 붙여볼게.
우와.
우와, 요게 하얀색이 안 보여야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주는 거야. 한번 해볼까? 아, 그렇지. 우와, 너무 잘하는데. 우리 여기 없는데도 또 더 해줄까, 현서야? 자, 여기 없는데도 한번 해보자. 줄무늬 짜자잔.
없는데. 응, 없는데. 없는데도 또 해주자. 우와, 헉, 너무 잘한다, 현서야. 우와, 또 요것도 있어. 이번엔 뭐 이렇게도 해볼까? 어떻게 붙여볼까? 아, 그렇게 붙여줄 거야. 우리 현서 되게 가지런히 잘 붙이는구나.
음,
또 이번에 두 개 남았네. 어디다 붙여줄까? 아, 거기 붙여줄까? <laughs> 거기도 뒤집을 수 있구나.
음, 음.
여기도 한번 뒤집어 볼게, 선생님이. 우와, 우리 현서가 이렇게 예쁜 수박을 만들었어. 이 수박 뭔가 떼지는 수박 같은데? 우리 현서가 한번 떼볼까? 맛있는 수박. 우와, 수박을 뗐더니 아주머니가 빨갛게 자른 수박을 가지고 오셨대요. 안에는 뭐가 들어있는데 까만 게? 이게 뭐지, 현서야? 수박씨인가? 수박?